네, 그러면 선생님 오셨으니까 바로 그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유롭게 청중석에서 어, 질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선생님 그 강의 아주 흥미롭게 잘 들었고요. 저는 박사과정에서 현대소설을 전공하는 전두영입니다. 그 이제 제가 강의를 들으면서 또 상당히 또 재밌던 부분 중에 하나가 그 번역의 anthology에 보면 그 번역자들이 상당히 좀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정치적 스탠스로 놓고 보면은 그 벽초 홍명희하고 육당 최남선이 상당히 거리가 먼데, 물론 이제 그 사람들이 의기투합해서 그 anthology를 만든 건 아니겠지만 그 한 자리에서 이제 그렇게 anthology를 만들었다는 것도 상당히 흥미로웠고, 어, 홍명희가 번역한 어떤 작품이 검열에 걸릴 것 같은데 실은 이제 육당 최남선이 번역한 소설이 이제 검열에 걸렸다는 것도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도 이제 그런 부분에서 관심이 계속 있어서 이제 또 우리 근대 문학이 또 형성이 될 때 어떤 식으로 우리가 서구 문학을 또 수용했고 또 그런 부분들이 우리 실제 좀 창작이나 또 문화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또 어떤 식으로 또 발전하고 또 수용됐는지가 또 궁금했는데 오늘 강의 통해서 여러 가지 많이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여러 가지 좋은 말씀, 정리를 아, 아주 그냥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어, 그리고 도움이 된 부분이 조금이라도 있으셨다면 저야말로 감사한 일이고요. 어, 말씀하신 내용 중에 그 홍명희하고 최남선이 하나의 선집에 엮여 있고, 어, 그들의 정치성은 상당히 뭔가 좀 비교, 대조군에 속해 있는 듯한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여기에서는 뭔가 중첩이 되어 있으니까 이게 좀 이채롭게 다가왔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애초에 홍명희하고 어, 최남선은 사실 공통점이 훨씬 많은 문인들이었는데 아마 이십 년대 중반 이후에 이제 최남선이 약간 좀 다른 방식의 그 길을 어, 이제 취하면서 이제 조선사 편수회에 참여하고 뭐 이런 것들이 계기가 돼서 이전이랑 다른 발언들을 많이 하게 되죠. 이전 이 자기의 논리 자체가 과거의 자신에 의해서 계속해서 반박 가능해지는 뭐 그런 양상이 펼쳐지는데, 홍명희는 이제 가던 길을 어느 정도 쭉 갔던 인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둘 다 공통점이 많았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지만, 뭐 한국에서는 초기에 톨스토이 수용자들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인물 세 사람이 이제 홍명희, 최남선, 그다음에 이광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 사람이 독서 체험도 겹쳐 있고 중국에서 뭐 이렇게 같이 뭐 살기도 하고 뭐 일본에서도 의기투합하기도 하고 초기 이제 청년 시기에는 많은 부분을 서로 직접적인 교, 교류를 했었고요. 특히 이제 최남선하고 홍명희 같은 경우는 청춘이나 이제 소년, 이제 천구백팔 년도에 창간된 잡지나 십 년대에 나온 잡지에서도 최남선이 잡지 발간 활동을 활발하게 할 때 홍명희가 많은 원고들을 싣기도 했었고, 나름대로 직접적인 어떤 접점이 많이 있었는데 아마 그 좀 다른 길을 최남선이 가게 되면서 지금 우리의 그런 인상들이 이제 형성된 거죠. 최남선하고 홍명희가 여기에서는 한 자리에 있, 있는 것이 이상해지는 것처럼 오히려 느껴지는. 근데 그 둘의 관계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광수까지 엮어서 그 세 사람이 갔던 길들이 다 나름대로 또 다른 길로 엇갈리는 것이 있어서 예, 인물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 어, 상당히 다양한 측면들이 있구나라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이어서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 소설을 전공하고 있는 노상인입니다. 오늘 강의 너무 흥미롭게 잘 들었습니다. 어, 제가 질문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되게 간단히 말하자면 염상섭이 이제 중역 그 사이간의 작품 중역을 했잖아요. 근데 그 중역 아주 간단히 말하면 그 중역 과정에 대한 어떤 의식, 의식이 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두 개가, 두 가지 지점이 있는데 그 작품을, 작품을 일본어로 이렇게 일본 쪽으로 해서 오면서 그 작품에 대한 이해에 일본 번역 쪽에 그런 영향들에 대해서 의식을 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거를 일본어가 있고 이제 그걸 한국어로 다시 조-, 그걸 번역을 할 때 그 과정에서 그걸 의식해가지고 우-, 그 당대 조선의 시대에 맞게 뭔가를 생각해서 번역한 지점들이 있었는지 그 두 가지가 궁금합니다.
질문 감사합니다. 이 언어의 문제, 번역에서 늘 핵심에 해당하는 문제라고 볼 수 있죠. 어, 염상섭은 당연히 후타바테이 시메이의 이력본을 다시 번역을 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일본어를 의식할 수밖에 없었고, 일본어로 된 러시아 소설이라는 것을 당연히 항상 염두에 두고 작업을 했을 겁니다. 음, 재미있는 것은 이제 염상섭 그것을 번역하던 시점에는 후타바테이 시메이는 상당히 초기에 번역을 한 그 일 세대 러시아 문학 번역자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염상섭하고는 연배 차이도 좀 있고 러시아 문학 자체가 동아시아 차원에서 크게 유행을 하면서 사실 번역자의 자원은 더 있었어요. 어, 사일간의 번역만 해도 후타바테이 시메이의 판본이 유일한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데 더 많은 작품들이 당연히 선택지, 이제 저본으로서의 선택지에 당연히 있었을 것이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타바테이 시메이의 텍스트를 선택했다라는 것이 좀 중요한 부분인데요. 아까 밀회라는 두 번째 러시아 소설 번역 작품이 있었습니다. 그 이천, 아니, 천구백이십삼 년도에 번역을 한, 다음 해에 번역을 한 단편 소설은 투르게네프 원작 소설인데요. 이건 역시 후타바타의 시메이 저본이에요. 그러니까 후타바타의 시메이의 그 번역본을 모은 선집 같은 단행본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입수한 다음에 염상섭이 거기서 하나씩 하나씩 뜯어서 일 년에 하나씩 발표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다른 투르게네프 원작 소설 같은 경우는 번역자가 일본에 훨씬 더 많이 있었습니다. 이건 따로 조사를 해봐서 확실히 아는 부분인데, 오히려 후타바타 시메이 문체는 구닥다리 문체처럼 취급될 수도 있는 시점이 천구백이십 년대인데도 불구하고 밀회는 후타바타 시메이가 훨씬 전에 번역을 한 거예요. 오히려 사일간보다 더 빨리 번역한 게 밀회였거든요. 천구백 년대 번역을, 천구백팔십 년대쯤에 번역을 아마 했을 텐데, 그거를 저본으로 삼아서 수십 년의 세월 후에, 지난 후에 다시 후타바테이 시메이의 저본을 불러냈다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나는 원작을 번역할 수 없어. 일본어를 경유해서 번역해야만 하는 게 나에게 주어진 유일한 조건이라면 나는 가장 권위 있는 이력자를 선택할 거야. 이런 의식은 당연히 염상섭에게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외에 또 다른 엘리트들이 번역한 것들이 있다 하더라도 기념비적인 어떤 업적을 남긴 후타바테이 시메이의 그 문체를 준용했을 것이고요. 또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염상섭의 언어가 번역 과정에서 변해가고 있다는 것. 그러니까 일본어를 의식했기 때문에 더더욱 일본어와의 거리를 만들어야 한다라는 의식을 그 이전에는 없었던 생각이었겠지만 일본어 저본에 의해서 조선어 작품을 번역하는 그 순간에는 적어도 일본어를 상대화하고 객관화할 수 있는 조건이 마련된 것이죠. 그래서 일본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전부터 유학 시절부터 일본에서 유학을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기화된 표현들이 오히려 번역 과정에서 하나씩 하나씩 최상의 어떤 조선어의 조합으로 바뀌어 나갑니다. 삼 인칭, 대표적인 게 삼 인칭 대명사인데요. 피나 피녀, 카레나 카노조 같은 표현을 그냥 일본어 그대로 썼거든요. 그 자기의 창작품에서는. 근데 번역 작품에서 그게 처음 바뀌기 시작해요. 그나 그녀 같은 것으로 이제 바뀌기 시작하고, 그게 이제 과도기를 거쳐가지고 소설어로 안착이 됩니다. 이게 번역 과정이 아니었으면은 자기의 언어를 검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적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일본어를 타자화하는 기회도 어, 상당히 나중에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 언어와 관련해서 요 정도만 일단 그러면 말씀드리겠습니다.